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러니 이제 겨울 상품들 많이 파셔야죠. 겨울 상품들 중에 저희가 팔 수 있는 게 정말 많은데, 예를 들면 워머 제품, 난로, 옷, 그리고 목도리, 장갑 이런 것들만 팔 건 아니시죠? 지금 당연히 겨울이니까 이런 상품들 파는 건 맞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조금 더 주목해 볼 수 있는 상품들, 12월이니까 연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상품들을 조금 더 공략을 해주시면 판매가 정말 잘 될 겁니다. 조금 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의외로 크리스마스, 연말, 또 단발적으로 한 길어봐야 한 달밖에 팔지 못하겠다라는 생각들 때문에 많이들 간과하고 또 귀찮아서 진행하시지 않는 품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는 이런 상품들을 공략해서 이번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에 돈도 많이 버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셔야죠. 그래서 이게 저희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팔 수 있는 품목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근데 생각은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등록해서 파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아, 이거 올리기 귀찮은데? 리미티드라서 어차피 오래 못 팔잖아. 또 1, 2주 지나면 또 상품 바꾸거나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가슴에 한번 손을 얹으시고 대답해보세요. 이런 생각한 적 있다, 없다, 있으시죠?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아니, 좀 효율성 좋게 좀 1년 내내 팔 수 있는 상품들 그런 거 올려야지. 이런 거 올리면은 또 금방금방 수정도 해야 되고 또 제품 구성이 바뀌지 않았는지 매번 체크해야 되고, 차라리 오랫동안 팔 수 있는 상품들을 쭉 올려서 그냥 오랫동안 한 번에 판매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도 맞죠. 오래 팔 수 있는 상품들을 한번 깔아놓고 쉽게 팔고 싶은 마음 저도 이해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기억해 주세요. 남들이 귀찮아하는 걸 해야 저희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잘 팔리는 걸 해야 저희가 이번 겨울에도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건데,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연말 구성 제품들이니까 당연히 진행하셔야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하시는 분들 중에 초보이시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많으실 건데, 제가 어렵지 않게 또 이번에도 <laughs> 네이버 베스트를 활용해서 크리스마스 연말 제품들을 어떻게 잘 찾아서 소싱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면 보시면서 같이 진행해 보시죠. 이번에 네이버 베스트가 많이 바뀌어서 네이버 베스트로 들어가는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상품 소싱 진행하면서 또 들어가는 경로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스토어 쪽을 클릭해 줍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요. 벌써 이제 연말이라서 홀리데이 선물 대첩이라고 네이버에서 크리스마스나 연말 선물용 제품들 기획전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지나갈 거고 베스트에서 상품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제가 화장품을 다룬다고 해서 꼭 화장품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크리스마스 선물 중에 아이들 선물도 있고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있고 다른 잡화 제품들도 많으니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을 잘 적용해 보시면 크리스마스 선물용 모든 상품들을 똑같이 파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화장품 전문이니까 화장품에서 조금 상품을 볼게요. 여기 BEST에서 BEST 상품으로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제가 화장품, 미용 카테고리를 클릭을 했고요. 여기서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지금까지는 좀 일반 상품들 위주로 있는데요. 네, 이런 상품들, 고체 향수, 좀 미니 향수 이런 것들이 좀 컴팩트하고 되게 선물용으로 인기가 많은 품목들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 핸드크림이라든지 향수 종류 제품들을 찾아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저희가 크리스마스 선물용으로 좀 많이들 생각해보게 되는 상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카테고리를 지정해서 보셔도 됩니다. 저는 좀 무난하게 오늘 향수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반 제품들도 인기가 많지만요. 제가 그래도 좀 저는 이번에 포장까지 가능한 상품을 볼 거예요. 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서 보시다 보면은 유소풀, 제가 잘 몰랐던 좀 생소한 브랜드라서 이걸 좀 한번 보고 싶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쿠팡에 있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랜덤으로 이제 상품을 하나 검색을 해서 쿠팡에 들어와 봤는데 유소풀 laundry diffuser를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일단 판매자가 있진 않네요. 이런 거를 올리시면 판매는 잘 되지만 보통 지금 이런 걸 사시는 분들이 선물용으로 구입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 상품만 올리기보다는 이렇게 이 몰 안에서 파는 상품들 중에 이런 기프트 백도 같이 올리시면 판매가 더 잘 일어납니다. 판매가 더 잘 일어날 뿐만 아니라 아이템 인원이나 노출 제한에도 묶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단품으로 올리는 건 쉬울 수 있는데 기프트 백이랑 같이 같은 세트로 이제 구성해서 올리는 경우는 다들 귀찮아하시는 영역이고 이걸 또 사진을 어떻게 다시 또 사서 찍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시도까지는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상품 자체도 지금 쿠팡에 판매자가 없긴 하지만요. 이렇게 쿠팡에 많은 엠포리아 향 제품 한번 볼까요? 해당 브랜드에서 제일 인기 제품인 것 같은데 이런 상품들 올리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아무도 선물 포장 구성으로 올린 분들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도 이런 쿠팡에 많이 있는 상품들 이거를 종이백 구성으로 해서 다르게 올리면 선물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품들보다 쇼핑백이 포함되어 있는 저희 상품을 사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노리는 거죠. 다른 브랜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핸드크림 쪽으로 볼까요? 홀리데이.
이건 네이버 베스트는 아닌데 그냥 네이버 검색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맨 위에 있는 이 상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딱 봐도 아예 크리스마스나 연말 선물용 구성으로 나온 거라서 이건 아마 리미티드 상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등록일도 2024년 10월, 딱 연말 시즌에 맞춰서 출시를 했거든요. 검색을 했는데 네, 해당 선물 세트로 올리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세요. 그렇죠? 다들 귀찮아서 안 올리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런 상품들을 더 찾아서 올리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한 달 정도밖에 팔지 못하니까 그러면 이거 올리고 노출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 그리고 판매가 되기 시작하고 나서도 지금 크리스마스까지 뭐 2, 3주 정도 남짓 남았는데 그렇게만 팔고 바로 내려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아니요. 연말도 있고 그리고 연초, 신년의 모임도 있습니다. 그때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임을 가지시면서 또 이제 단체 어떤 동호회나 모임이나 회사 내에서도 그때 선물을 많이 돌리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이런 걸 팔아봤을 때 회사나 어떤 모임 쪽에서 주문, 이제 10개 이상 대량으로 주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상품들을 크리스마스 때만 좀 반짝 팔려고 올렸던 게 1월 중순 말까지 팔게 됐었고, 길진 않지만 이 짧은 두 달 동안에도 판매량이 엄청났어요. 그래서 막 주문하실 때 하나만 주문하시는 분들보다 막 이제 친구들 모임에서 이제 다 드리려고 5개씩 주문하시는 분들, 회사나 어떤 모임 단체에서 주문하시는 분들은 또 3, 40개씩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상품들을 좀 많이 노리셨으면 좋겠어요. 이 귀찮은 작업을 하는 것도 습관이 되면 곧 편해질 거고, 돈을 번다는 거를 또 눈으로 보시면은 이런 귀찮음도 쉽게 극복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꼭 올려서 판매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한정 상품이나 좀 구성 상품들 위주로 올리면 좋은 점이요. 첫 번째가 경쟁이 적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경쟁자들이 생각보다 귀찮아서 올리지 않는다는 건데요. 아까 제가 쿠팡에서 보여드린 대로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좀 오래 팔 수 있다, 많이 팔 수 있다라는 걸 기대하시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팔았을 때 또 빈틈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생각보다 오래 판매가 가능하다입니다. 이런 한정 상품이나 시즌 상품, 또 선물 세트 상품들은 오래 팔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실제로 팔아보시면 뭐 크리스마스가 끝이 아니라 연말, 연초, 그리고 설날까지 선물을 하는 이벤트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한 최장 3개월까지도 좀 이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너라고 하죠. 가격 경쟁에 잘 휘말리지가 않아요. 이게 단품끼리는 잘 묶이거나 노출 제한이 종종 일어날 수 있는데, 이런 구성 상품들은 귀찮지만 한번 등록하게 되면은 저희 말고 등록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잘 묶인다든지 아니면 좀 가격 경쟁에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번째, 수익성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포장비라든지 이런 에디션 제품들은 보통 비싸잖아요. 그래서 단가가 높은 데다가 해당 기간에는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겨울에는 이런 상품들을 좀 올려야 수익적인 면에서 효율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래도 나 상품 등록하는 거 너무 힘들어서 못해, 귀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상품 등록에 너무 힘주지 마세요. 어차피 등록 대충 해도 상품 자체가 쿠팡에 많이 없기 때문에 잘 팔릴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항상 말씀드렸죠. 저희가 상품을 잘 팔기 위해서는 상품 등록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팔리는 상품을 올려야 됩니다. 이게 단 하나의 핵심입니다. 저희가 뻔하게 알만 하면서도 쉬운 상품들 그런 것만 올려서 팔지 마시고요. 그런 거 10개 등록하실 바에 선물 세트 하나 등록하시는 게 훨씬 더 타율이 좋아요. 그러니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걸 잘 이해하셔서 남들이 귀찮아하는 게 뭔지 그걸 한 번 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